안녕하세요. Play with us 마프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계속해서 강릉권 방파제 소개인데요. 군선강과 바닷물이 합쳐지는 곳으로 숭어가 많이 올라와 지역 낚시 애호가들이 많이 찾는 곳인 안인항을 소개합니다. 안인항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정동진이 있는데요. 해산물을 구입할 수 있고 주변에 골프장도 위치하여 바다뷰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승마장과 자연휴양림 등 다양한 시설도 있으니 가족과 함께 방문하셔도 좋은 곳으로 보입니다. 안인항 방파제의 규모는 큰 방파제 삼백삼십 미터, 작은 방파제 백 미터 정도로 아담한 방파제이지만 촬영 당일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안인항 방파제 낚시 포인트를 살펴보기 전에 매주 올라오는 전국 낚시 포인트 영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안인항에서 주어종은 감성돔, 붕장어, 고등어, 볼락, 삼치, 무늬오징어 등이 나옵니다. 작은 방파제이지만 다양한 어종을 볼 수 있겠는데요. 원투, 루어 찌낚시, 민장대 등으로 낚시하시는 모습입니다. 파도가 높을 때면 입구에 철망이 닫혀서 출입이 불가능하겠습니다. 먼저 큰 방파제를 살펴보면 외항의 초입 부분 포인트로 돌무더기 쪽에서 해루질을 하기도 합니다. 빨간 등대 쪽에서는 봄가을 시즌에 감성돔이 나오기도 하고 시월에는 고등어가 잘 잡히는 곳입니다. 원투 낚시에 적합하며 도루묵 시즌엔 통발로 도루묵도 잘 낚입니다. 밤낚시도 가능한 곳이지만 방파제가 낮아 파도가 높고 세게 칠 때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인항은 꿈과 희망의 포인트라고 불리우는데요. 조황의 기복이 심한 편이고 고기가 정말 안 나오다가도 나올 땐 사이즈가 좋다고 합니다. 테트라포드의 밑걸림 때문에 장타 캐스팅이 좋으며 작은 방파제와 내항 쪽보다는 외항 쪽으로 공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가의 채비는 삼가시고 방파제 내에 낚시방은 없기 때문에 채비를 미리 많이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화장실과 주차시설은 잘 되어 있으나 근처 식당과 편의시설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안인항 방파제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고기의 시즌별로 조과는 괜찮겠지만 아무래도 기복이 심하다 보니 큰 기대를 가지고 가는 것보다 꿈과 희망을 안고 안인항을 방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대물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알찬 포인트 정보로 뵙겠습니다. Play with us, 마린플레이.